우리 패키지 사신 분들한테 하는 거니까. 음. 감사하다고.
저 예쁘죠? 어, 지금 완전 다른 사람 좀 나오지? 완전 다르지?
어, 완전 달라, 너야.
<laughs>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발라가지고 너무 다른데?
일반 카메라라 수상이 뭐 드세요, 갑자기?
아, 뭐 이거 새거 새거. 저기 뒤에 있네. 언니 뒤에 뒤에.
뒤에는 할 데가 없어.
민기 썼어?
안 썼어.
뒤 다래? 어, 뒤에 다래.
네, 뒤에 아래. 야, 안 보일 것 같은데?
나 은색으로 쓰다가 망쳤잖아.
음. 효주 언니 사인 출연이다, 사인 출연.
아, 카드도 사인해야 된다.
어, 됐어. 영주야, 너 것도 갖고 와봐. 어. 언니 카드는 뭐예요? 봐요줘요.
거냐, 임마. 효주 언니 이거 좀 예쁘게 나왔어. 그치? 나 어때, 나 어때?
오.
이 영주 이거 인생샷. 야, 영주 이거
오, 영주.
저 이거 보고 사람들이 저 보잖아요.
더 줘.
못 알아봐요.
<laughs> 오, 이렇게.
왜 진짜 예쁘게 나왔어?
오, 영주.
진짜 예쁘게 나왔어.
영주, 영주, 어, 영주.
다 이쁘다던데.
아, 나 저렇게.
올해, 올해 그래도 좀 잘 나왔어.
어? 아, 그냥 해줘.
아, 야, 망했어.
몰라, 이거 몰라.
죄송해요. 정말, 정말 죄송합니다.
누가 누가 제가 알지 모르겠다.
언니, 언니 제 거 보면 그 얘기 못 나올걸요?
정말 죄송합니다.
언니 이거 그래 그래 그렇게 놔둔 게 어디 더 잘 나와.
이거 찍어도 돼요, 언니?
어, 죄송해요.
원래 사인을 이렇게 한다고?
저희가 원래 사인해드릴 때 이렇게 해드려요.
어? 처음 봐? 어. 나 그렇게 했는데? 어, 진짜?
왜, 잘 됐어, 잘 됐어.
어, 잘 됐다. 꿀팁인데 이거?
이거 꿀팁이야. 근데 꿀팁이 필요하실까?
근데 저는 근데 저는 유니폼에 사인하는 일이 없어가지고.
영주야, 왜 그래, 임마. 열심히 해서 많이 하면 되지, 임마. 이거 봐, 야, 야, 이거 봐.
잘 됐다.
포장이 훨씬 낫지?
어, 그렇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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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으시는 분 언니한테 다 따로 청구하세요.
매니저님, 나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.
<laughs> 개인적으로 청구하세요.
영주야, 너도 그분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라 그래.
어, 미안, 야,
야, 야,
너도 빨리 사과드려. 어, 영주 농구.
예, 예. 잘한다, 잘한다. 겁나 잘해. 영주 한 번만 더 해줘. 영주 한 번만 더 해줘.
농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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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구.
아, 그게 아니라 처음에 이응을 하려고 했는데 이응 틱 걸린 거예요. <laughs> 여기 그래서 이영 이영 이거.
야, 뭐, 너 다 따로 써?
공부하세요?
어? 다 다른 멘트 써?
오, 예술이 트리 그렸어, 트리.
오, 오,
그림자
나 열심히 했어.
오.
그리는데, 어, 그림자 그리는데
감동이다, 감동.
민기 우리가 이럴 때가 아니야. 우리도 해야 돼.
나도 써야 돼, 빨리. 어, 한마디 해주세요.
야, 이거 뭐야?
이번에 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
닭발.
어? 아, 비켜봐. 너네들 머리 상태는 전혀 안 나오잖아.
그런데 말입니다.
아 근데 내 견아 어떡해 나? 견아 이거 봐, 사인 망쳤어. 아 이거 어떡해, 이거 진짜 죄송해요. <laughs> 여우 사인 받으시는 분 꼭 연락 주세요.
이렇게 하면 돼요?
응. 예쁜데요, 그지?
잘 썼는데?
망한 거 같은데.
응? 응.
강아지.
나한테 준 사람 어디? 나 이렇게 아파 보이는데 엄청? 왜 이렇게 나오지? <laughs> 너무 나같이 나오는데. 근데 카메라 꼭 이거 써야 돼?
그건 뭐 써요?
자? 여보세요? <laughs> 누구랑 해?
나는 한 번에 돌아지질 못해.
이렇게 나 이렇게 써야 되나? <laughs>
아니 왜 학교 때 진짜 필기만 잘하는 애들 알아요?
응.
공부는 진짜 못하는데 필기만 잘하는 그 저예요.
정, 정리만 잘하는 애들 있지? 어어, 노트 정리.
나야 나.
나도.
<laughs> 나야 나. 그래서 약간 <laughs> 네, 화려해 화려해
볼펜 바꿔가면서 쓰고 맨날.
필통이야, 필통에, 필통에, 필통에 펜 색깔별로 다 있고
화려해.
나 그래서 다이어리도 겁나 잘 써 지금.
막.
<laughs> 그 그런 사람도 있어 꼭. 그런 애들 막 서기학 막 이러잖아.
난 서기는 안 했어. 회장이었어, 회장.
그래서 음 회장.
전 체육부장 체육부장.
어, 난 전교 어린이 부회장 출신이거든.
저는 완전 체육 완전 체육을 완전 사랑하는 사람이었어요.
어, 근데 나도 체육 너무 좋아했어. 그, 지평이?
걔네 다
지평이?
언니 그거
지평이 부자잖아.
걔네 다
언니 그 무광 매트 블랙 그거 엄청 비싼 거예요.
봤어.
지평이 부자야.
집 그분은 벤츠 엄청 많던데 차가.
지평이 부자라고.
알았어.
아 지평씨
아, 지평이랑 잘 됐어요.
근데 근데 결혼했잖아.
지평씨 결혼 안 했어.
잘 됐어야 되는데 달, 달미랑 달미랑 도산이랑
끝났잖아.
저 어이없지
달미랑 어
결혼했잖아.
않아요?
도산이랑 그래가지고 씨이오
아니 김성모
아니 근데 더 웃긴 거 아니 그러면은 지평씨를 그냥 보내주던지.
되고 달미.
보내줬잖아.
안 보내. 지평씨가 제일 마음 아팠어 솔직히.
아, 난 진짜 지평씨.
나도.
아.
저 할머니한테 가서 울 때. 근데 우는데 왜 이렇게 귀여워?
진짜 할머니랑 할머니랑 지평이 같이 나온다.
할머니
진짜 눈물 나. 그래서 치료하다가 <laughs> 치료하다가 울었어.
그 할머니 시력 나쁘시지?
마지막 회 보고.
눈 실명되셨어요.
눈 아, 거의 어 눈이 없.
없어. 아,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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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다 잘라 다 잘라.
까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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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뜨.
자라라라라. 자라라라라.
뭐야? 여기 얼굴 안 나와? 좋아 좋아 좋아.
진짜 얼굴 안 나와.
어, 좋은데?
우리 아빠도 유튜브 출연시켜주고 싶다.
찍어서 가져와.
저희 네, 저희 아빠예요. 이게 초점이 안 맞네.
야, 이렇게 하는 거잖아.
<laughs> 아빠 안녕. <laughs> 아빠 안녕.
뭐, 뭐 말하는 거야 너?
조민현님.
<laughs> 주민등록번호 전 국민에게 공개하는 거야?